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100회입니다.
네, 드디어 와우, 금방이네요.
오늘이 100회인가요?
네. 정확히는 이번 회차는 99회지만 99회 100회를 다 녹화를 할 거기 때문에 고생 많으셨습니다.
아이고.
<laughs> 이번에도 저희가 후기를 좀 모아왔습니다.
네.
첫 번째 사연은 76회 때 소개해드렸던 사연인데, 예전에 남편이 이제 바람을 핀 걸 걸려서 그래서 싹싹 빌고 용서를 해주고 살아가다가 아내분이, 사연자분이 봉사활동하면서 만나 어떤 남자분과 문자를 주고받은 것을 걸려서 이혼이니 뭐네 하는 상황까지 오게 된.
아이가 중학교 들어가던 해 다른 여자를 만나고 있다는 걸 들켰습니다. 아이 동급생의 엄마였어요. 엄마야. 아이들을 봐서라도 한 번만 봐달라고 무릎을 꿇고 싹싹 비는데, 그런데 제게 관심을 보이는 사람이 있었습니다. 언제 그런 적이 있었나 싶게 많이 웃었습니다. 그런데 그런 모습을 남편 지인이 봤나 봅니다. 남편이 대뜸 바람났냐고 윽박을 질렀어요. 변호사 친구랑 만나서 바로 이혼 절차 밟을 거니까 그런 줄 알라고요.
이 정도면 부정행위로 인정되진 않을 것 같아요.
네, 맞습니다.
전혀 믿음이란 걸 갖지 않는 사람이잖아요. 그러니까 나에 대해서 이 정도로 믿음이 없는 사람이랑 왜 같이 살아야 돼?
그러니까요. 왜 같이 사냐고요.
근데 뭔가 아이가 이제 이혼을 원치 않는다고 했기 때문에 이혼에 대한 결정을 쉽게 내리지 못하실 것 같아요.
아니, 그건 안 되죠. 내가 내 인생의 주인인데, 그죠?
내가 마치 잘못인 것처럼. 아니, 그런 생각 자체가 문제예요. 뭐가 잘못이에요? 이 남자가 잘못이에요, 지금.
맞아요.
이 남자가 지금 하루를 인생을 더 사는 게 아깝구만.
프레임 전환을 하면 좋을 것 같아요, 아내가. <laughs> 너 이 새끼야, 그때 누구누구 누구 엄마랑 그렇게 지랄하다가 내가 얘 만나서 기분 좋았다 했다 이 새끼야. 이렇게 그렇게 문자를 보낼 수 있으면 이분은 홀로 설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 사연 정확하게 기억나요.
아이 친구 엄마랑 또
저도요.
맞아요.
놀아나는
네, 동급생 엄마랑 바람을 폈었고 남편은.
<laughs>
그래서 쥐죽은 듯이 살다가 걸렸다 요놈 해가지고 아내한테 이혼을 요구하고 짐 싸서 나가라 막 이런 식으로 해서 고민을 했던 그분의 후기고요. 요 사연은 신유진 변호사님께 부탁드리겠습니다.
상큼하게 호탕한 신유진 변호사님, 귀여운 독설가 엄경천 변호사님, 중재의 달인 손문선 아나운서님, 유쾌 발랄 박지희 아나운서님, 모두들 잘 지내셨는지요? 벌써 반년이 지났네요. 부끄럽지만 좋은 조언을 해주신 만큼 후기를 보내는 게 예의일 것 같아 이렇게 메일 띄웁니다. 그 사이에 많은 변화가 있었습니다. 우선 시아버지는 요양병원에서 지내시다가 코로나 증상 악화로 돌아가셨습니다. 거기다 아이도 코로나에 확진된 이후 후유증으로 심하게 앓았어요. 가족들에겐 많이 힘든 시기였지만 그만큼 부부 사이의 관계의 변화가 있었어요. 시아버님 발인을 앞둔 새벽에 남편은 피곤하지 않으면 맥주 한잔 하겠냐며 저를 불렀어요. 피곤하지 않으면 이라고 제 상황을 먼저 묻는 남편이 얼마나 낯설던지요.
몇 시간 동안 이야기를 나누며 그간 쌓인 이야기들을 풀었습니다. 그제야 비로소 남편을 용서한 기분이었어요. 이렇게 이야기가 끝나면 좋았을 텐데 문제는 제가 그때 얘기한 남자분과도 더욱 돈독해졌다는 것입니다.
오.
시아버지 병간호와 챙김으로 스트레스 받다 보니 남편도 그런 제가 좀 안쓰러워 보였는지 바람도 좀 쐬고 오라 그러면서 미안하다고도 하고 그랬는데 그렇게 여가 시간에 드문드문 그분과 다시 연락도 하고 여러 루트로 제 안부를 묻고 계셨더라고요. 그렇게 하다 보니 관계가 좀 진전되어 버렸네요. 육체적 관계나 그런 건 아니고요. 차 타고 같이 근교에 나가 함께 맛있는 거를 먹고 최근에 읽은 책 이야기하고 음악 이야기하고 뭐 이런 게 제 삶에 너무나 큰 힘이 되더라고요. 남편과의 관계도 깨고 싶진 않지만 이분과의 만남도 깨고 싶지 않은 것이 현재 제 마음입니다. 한 번씩 마음이 덜컹 하는 것을 보면 준불륜인가 싶기도 한데
세미불륜.
그냥 불륜 아닌가요, 이거는? 예.
세미불륜.
점오, 점오.
<laughs> 점오. 전 새가슴인 줄 알았는데 나이 먹고 용감해지나 봐요. 제 마음인데도 참 모르겠습니다. 이런 저의 상황 때문에 남편을 용서할 마음이 생긴 건 아닌지 사람 마음이 정말 간사하네요. 응원해 주신 분들께는 허탈한 결과겠지만 그렇다고 저 좋은 쪽으로만 쓰는 건 아닌 것 같아 부끄럽지만 솔직한 후기 보냅니다.
네, 진짜 솔직하게 보내주셨네요.
근데 뭔가 이제 그 바람을 피우는 사람들이 이런 얘기들을 하면서 바람의 순기능에 대해서 주장을 하시곤 합니다.
순기능, 순기능.
네. 네. <laughs> 그래서 연애할 때도 그런 조언 많이 들었거든요. 권태기라고 무조건 헤어지지 말고 다른 사람을 중간중간에 만나라. 뭔가 얘한테 또 미안해서 더 막 권태기가 풀릴 수도 있고 또 얘를 만나면 그래 역시 나한테는 원래 내 남친밖에 없구나 <laughs> 이러면서 더 잘할 수 있다.
잘해주게 된다.
물론 제가 그랬던 적은 없습니다. 근데 어쨌든 바람을 피는 사람들도 아 내가 바람 피니까 뭔가 집안에도 미안해서 돈도 더 많이 갖다 주게 되고 막 이런 얘기 하시거든요.
그거 맞아요.
예.
네, 그거 진짜.
아니 근데 이게 사람의
하더라고요.
<laughs>
네.
마음이 예, 좀 뭐 그럴 수 있을 것 같긴 해요.
미안해가지고 되게 잘하게 된대요. <laughs>
내가 봤을 때 남편분도 지금 다른 여자분이 있어.
저도 사실 그 생각했습니다.
있어, 있어.
예.
이거 봐봐. 피곤하지 않으면 이라고. 그리고 아내분한테 바람 쐬고 오라 그럴 남편은 뭐 집 지켰었겠어요?
참나 이게 <laughs> 불법이 판치는 이 상황 진짜 유감입니다.
다른 여자 있어. <laughs> 근데 이거 있는 것 같아.
진짜.
남편분도 좀 마음에 여유가 생겼어. 그러니까 그래서
그러다가 이제 와서 막 고생하는 아내를 보니까 또 갑자기 너무 고맙고 너무 미안해 막.
아니 들킬까 봐 조금 잘해주는 거야.
<laughs> 아, 그럼 마음 한켠으로는 아, 얘도 다른 남자 만나고 있었으면 좋겠는데 라는 생각을 할 수도 있지 않을까요?
헐.
서로 그냥 서로.
근데 이건 확실하다. 우리 사연자분의 남편분이 지금 또 이렇게 새로운 만남이 이어지고 있다.
아, 그래요?
그것만큼은 좀 염두에 두시면 좋겠다. 네.
그래서 지금 사연자분이 이런 저의 상황 때문에 남편을 용서할 마음이 생긴 건 아닌지 뭐 이런 사람 마음 간사하다 이런 말씀도 솔직하게 써주셨는데 맞을 거예요. <laughs> 맞을 거예요.
이 뭔가 죄책감, 부채의식 이런 것 때문에.
이게 그죠? 이 새로운 남자분을 만나면서 육체적인 관계 이런 건 아니지만 어쨌든 뭔가 리프레시가 되니까 남편을 이렇게 봐줄 여유도 생긴 거예요.
그렇죠. 그럼요.
그래서 그건 맞는데 이제 조심스러운 것은 뭐 불륜을 권장할 수 없기 때문에 지금 이 아내분이 요 정도 같이 차 타고 근교에 나가서 맛있는 거 먹고
그쵸.
예.
얘기하고 토크 좀 하고 요 정도까지 뭐 나쁘지 않지 않습니까?
절대 안 되죠.
부정행위죠 그거.
이혼이지. 미쳤어? <laughs> 정말. 절대 안 되지.
안 되는군요.
이혼입니다. 당장. <laughs>
예.
법적으로도 그렇습니까?
아니, 당연하죠. 아니 지금 보세요. 하는 짓을 보세요 지금. 응? 지금
네, 요 정도 여기까지 딱 선 지킨다고 생각하면 뭐 크게
뭐 성기 결합만 안 되면 부정행위 아닌 줄 아세요?
이 정도의 어떤 약간의 리프레시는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난 절대 안 돼.
이럴 때 되게 단호해.
아니, 절대 안 되지.
<laughs>
내가 만약에 다른 남자에 대해 몽글몽글한 감정이 생겨서 둘이서 근교에 가서 차 마시고 밥 먹고 막 연락하면서 막 덜컹덜컹하고 이러면은 나 이혼하는데? <laughs>
덜컹덜컹. 근데 만약 언니가 그랬어.
아니, 내가 그래도 난 이혼한다고.
내가 그랬어도.
예.
이혼하고 그 사람 만나려고.
그러니까 어쨌거나 이 관계를 정리하는 게 맞지. 예.
근데 딱 뭔가 그러고 돌아왔는데 남편이 뭔가 짠해 보이고 미안하고 아, 내가 다시는 그러지 말아야겠다. 가정에 충실해야겠다. 이런 생각이 들 수도 있잖아요.
근데 우리 사연자분도 그렇지만 가정에 충실해야겠다는 건 아니면 내 현재 상황을 깨고 싶지 않은 거야.
아, 그쵸, 그쵸, 그쵸.
내 현재 상황을 깨고 싶지 않은 것뿐인데 그건 저는 그냥 가식이다.
가식이고 욕심이다.
예, 가식이고 욕심이고 이거는 분명히 잘못된 거라는 거 생각을 하고 자신의 지금의 행동에 자기가 정말 이혼을 당할 수 있다. 바람 피지 않았다고 어디서 개구라야.
아, 그러면 제가 그때 이 사연에서 사연자분 편을 들었던 것 같은데요. 그거 철회합니다. <laughs>
<laughs> 우리 사연자분은 제목부터 저는 바람 피지 않았습니다. 이 사람 입 벌구다. 입만 벌리면 구라야. 이거 아니야. 바람 맞아요. 법적으로 바람 맞다. 어? 그러니까 그런 상황을 염두에 두셔라. 지금 내가 지키고 있는 이 가정. 이분이 되게 그때 이혼을 원치 않았거든요.
맞아요.
근데 답답하더라고 나는. 이혼을 원치 않는 게.
편리하게 사는 거야. 네, 각자 그냥 편리한 거 찾아서.
그리고 뭐 문제 생기면 난 완전히 완벽한 피해자.
난 바람 피지 않았어요.
법이 잘못된 거야.
그러면은 이제 그럼 그냥 아주 개인적으로 이분이 어떻게 했으면 좋겠어요?
네. 이분이 자기의 그런 가정생활이라든지 그리고 꽁냥꽁냥한 이 남자와의 어떤 그런 어떤 지금 설레임 그런 감정 둘 다 잃고 싶지 않은데 그걸 알아야죠. 첫째, 이렇게 아슬아슬하게 둘 다 질 수 없다는 걸 알고 남편도 바람 핀다는 것도 알고 <laughs> 현실을 좀 직시해라. 네, 현실을 직시했으면 좋겠다.
저는 제가 실제로도 이제 주변에서 이제 만약에 이런 일이 벌어졌다 할 때 제가 해주는 말인데 왜 너무 멀리 가지 말고 돌아와라.
네, 네, 네.
빠른 시일 안에 돌아와라. 저는 그러면 그냥 괜찮다고 생각하게 되었거든요. 이미 엎질러진 물이잖아. 이걸 돌이킬 순 없잖아요.
정말 착각하시는 게 여러 번 말씀드린 것 같지만 신체적인 접촉과 신체적인 관계가 있어야만 불륜이라는 게 아니다. 그래서 굉장히 이렇게 이쯤 정도에 따라는 다르겠지만 기본적으로 정신적으로 충분히 서로 교감하고 있고 서로 애정을 표현하고 느끼고 있다면 이거는 위자료 나옵니다. 소송으로 가도. 네, 그러니까 이게 준불륜인가? 라고 의심하고 계시지만 <laughs> 불륜이다.
불륜이다.
완벽한 불륜.
완벽한 불륜이다.
네, 예, 완벽한 불륜입니다.
이런 진짜 중요한 포인트들 딱딱 위로와 공감을 해드리면서도 <laughs> 중요한 걸 알고 있어야 된다.
네.
<laughs> 벌어질 일이 이미 벌어졌기 때문에, 그러니까 엎질러진 물을 담을 수 없기 때문에 그냥 요거를 잘 이제 너무 막 다 뭉개지 말고 잘 이제 수습하자.
예.
전 요 정도로 말씀드리는 거예요. 충분히 이럴 수 있다. 벌어질 수 있는 일이다. 그 정도입니다. <laughs> 여기까지입니다. <laughs>
민주당을 지지하는 사연자분과 국민의힘과 윤석열을 그리고 오세훈을 좋아하는 남편으로 갈등이 있었던
남편이 언제부턴가 문재인 대통령 욕을 하더라고요. 대선 결과 나오고 제가 너무 기분이 안 좋아서 술 먹고 좀 울었는데 남편이 죽어도 그렇게는 안 울겠다면서 비아냥거리길래 진짜 쌍욕하면서 싸웠거든요.
야, 이건 아니지 않냐?
그러니까요. 그래서 이 남자랑 내가 평생 뭔가 생각을 교류하고 살 수는 없을 것 같은 느낌. 제 남편 이상형이 손문선 아나운서입니다. 제가 보던 유튜브를 홀핏 보더니 너무 예쁘다고 난리를 쳐요. 정치 성향은 이쪽이실 텐데? 그랬더니 누구나 안 좋은 면은 있는 거라. <laughs>
<laughs> 싫다는데.
그러니까 이거는 상대를 바꾸려고 하는 욕심이
맞아.
그래.
있기 때문이죠. 다른 분야에서도 본인의 생각을 자꾸 우리 사연자분에게 강요하려는 성향의 남자라면 이혼을 하는 게 좋지 않을까. 저는 그렇게 생각해요. 네, 남편 죽어도 그렇게는 안 울겠다. 이런 얘기한 거는 진짜 아내분한테 꼭 사과했으면 좋겠어요. 그렇죠?
맞아요. 맞아요.
네.
진짜로.
손문선 아나운서님이 사과하라고 하십니다.
네.
<laughs>
부동존이라 한자로. 그 존이 다른 걸 존중한다는 까지 존중까지 할 필요는 없고 그 존재할 때 그냥 냅두는 거예요, 그냥.
존재. 존재.
또 손문선 아나운서님 팬으로 많이 알려지신 <laughs> 남편분에 대한 얘기였고 이 후기는 박지희 아나운서님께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아, 어떻게 시작해야 하지? 크크크크크. 정말 제가 쓰면서도 어이가 없는데요. 제가 이 방송이 올라오고 얼마 안 돼서 남편이 한국에 온 날 바로 보여줬거든요. 일단 손문선 아나운서님 너무 예쁘다고 연발하더니 손문선 아나운서님 얘기가 다 맞다는 거예요. <laughs> 와, 한 대 때려주고 싶었습니다. 아니, 왜 내가 하는 말은 귓구멍에 안 들어가나? 그리고 손문선 아나운서님께서 제 남편이 한 행동이 많이 같다고 언급하셨잖아요. 거기서 유튜브를 스톱하더니 하다가 사과를 하는 거예요. <laughs> 진짜 이거 방송 효과 대박이면서도 뭔가 오지게 어이없는. 손하나님께는 죄송하지만 아니 손하나님이 한마디 했다고 평소에는 논리 어쩌고 지랄 염병을 싸더니 바로 진심으로 사과하는 게 얼마나 꼴보기 싫은지요.
<laughs> 난 이거 이해한다.
예.
아니, 내 남편도 손문선 아나운서 나오는 제가 유튜브를 텔레비전으로 보고 있었거든요. <laughs> 누구야, 저 사람? 와, 저 사람 누구야? <laughs>
아, 그래서 제가 등짝을 한 대 쳤더니 좀 멋쩍어 하면서 웃더라고요. 방송 덕분에 이런저런 이야기를 오랜만에 나누게 됐어요. 네 분 말씀하신 것이 맞는 게 서로가 존중과 배려가 없었던 것이 결국 문제였나 봐요. 사실 저는 죽어도 인정하지 않았는데 저는 배려라고 하는 행동들이 남편한테는 너무 꼬마 다루듯이 하는 것처럼 느껴졌대요. 저보다 나이도 어리고 체격도 크지 않다 보니 더 남자다워 보이고 싶은 마음이 있었는데 그래서 더 기분이 안 좋았다고요. 서로 더 맞는 방법으로 존중하고 배려하자 이렇게 약속했어요. 여튼 지혜갑 덕분에 남편도 저도 소소한 이벤트가 생겨 사이가 좋아진 게 반, 그리고 또 반은 의외로 윤석열 대통령 때문입니다. 시간이 지나더니 남편이 와, 자기도 이럴 줄은 몰랐다면서 경제 경자도 모르고 뭐 부동산에 대한 이해도도 너무 낮고 엉망진창이라면서 자기가 이제 먼저 욕을 하는 거예요. 특히 환율 어쩔 거냐고 이거 방어하는 게 너무 허접하다고 뭐라 그러던데 여튼 자세한 건 모르겠고 중요한 건 같이 욕하는 분위기가 됐다는 겁니다. 문재인 정권이 경제를 모른다고 할 땐 언제고 지금은 윤석열 정권은 아예 경제에 대한 접근법 자체가 틀려먹었다고 하는데 이대로 가면 주식도 망하고 나라 경제도 망한다고 이젠 자기가 호들갑이네요. 뭐 어쨌든 저희 지갑은 좀 쪼그라들겠고 다음 대선 때 또 싸울 것 같긴 하지만 남은 몇 년은 윤석열 대통령과 손하나님 덕분에 잘 지낼 것 같습니다. 많은 분들이 고통받는 와중에 이런 얘기 죄송하지만 윤석열 대통령이 도움되는 일도 다 있네요. 자기 일처럼 공감해주신 네 분께 감사드립니다. 라고 하셨습니다.
손하나가 다 했다.
아, 진짜. 이게 언니가 물꼬를 터준 거예요.
예. 맞아.
그러니까 미안하다고 사과를 끌어냈고 그랬기 때문에 이제 그 윤석열 정부의 실책이라든지 이런 미숙함을 인정하는 거지.
그치, 화해가 돼야 돼.
진짜 만약에 언니의 역할이 없었다라고 한다면 남편은 속으로는 아, 윤석열 좀 아닌데라고 생각은 해도 겉으로는 뭐?
네.
그래서 문재인은 잘했어? 이렇게 나왔을 수 있다는 거예요.
맞아. 손하나 해맑은 사람이 잘못했어요 <laughs> 라고 하니까.
너무 가신 것 같아요. 이랬더니.
갑자기 스톱하더니 미안하다. <laughs>
아, 네.
사연자분이 윤석열 당선을 보고 우니까 남편이 죽어도 이렇게는 안 울겠다.
아.
그 얘기에 굉장히 이렇게 분개를 하셨고 손 아나운서님께서 이건 너무 같다.
맞아요.
그러니까 미안하다 <laughs> 이렇게 하셨다는.
네, 근데 뭐 남편이 죽어도라 그랬는데 지금 우리나라 경제상 우리 다 죽게 생겼습니다. <laughs> 네, 뭐 그랬습니다. 지금 근데 모두가 다 느끼고 있다는 부분, 이제 우리 사연자분의 남편분도 같이 이 감정을 공유한다는 건 너무 이제 잘 된 일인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똥인지 된장인지 찍어 먹어봐야 하는 <laughs> 그런 상황이 좀 씁쓸하긴 합니다. 네.
서로가 존중과 배려가 없었던 것이 결국 문제였나 봐요 라고 하는데 참 이게 <laughs> 말은 정말 당연하고 쉬운데 <laughs> 서로에 대한 존중과 배려는 진짜 부부 사이에서 쉽지 않은 과제 아닙니까? 네.
저도 없거든요.
이건 진짜 엄경천 변호사님 어떻게 생각하세요?
저라고 다르겠어요? <laughs>
나는 분명히 상대를 존중하고 배려해서 한 행동인데 상대는 그거를 막 고깝게 받아들인다든지 불쾌하게 받아들이는 경우도 왕왕 있거든요.
그쵸, 그쵸. 그런 것도 있고.
<laughs> 나는 별로. <laughs>
진짜 엄청난 노력을 필요로 하는 부분이 바로 상대에 대한 존중, 배려 이런 것 같아요. 특히 부부 사이에서.
그러니까요.
네, 그래서
네, 그래서 지금 뭐 어쨌든 잘 해결이 됐고 다음 대선 때도 두 분이서 똑같은 후보를 뽑는 일이 일어나길 바라봅니다.
그럴 수 있을까요?
<laughs> 그럴 수도 있을 것 같은데요?
네, 그럴 수 있을 것 같아요, 저는. 네.
지금 상황 보면? 네. 어떻게 보세요, 엄규성 변호사님?
정부 수반과 관련된 언급은 안 하기로 했습니다. 하면 할수록 언짢아져서.
아니, 지금까지 아직 몇 년 남았다는 게 되게 불쾌하신 거예요, 지금.
그러니까.
이 말 진짜 좀 자주 들으시지 않으세요? 와, 자기도 이럴 줄은 몰랐다. 그 윤석열이 이 정도일 줄 몰랐다.
아,
이거 왜 몰랐지?
그러니까 아니 손바닥에 왕자 그리고 다니는 사람을 뽑을 줄은 몰랐어요, 저희도. <laughs> 윤 정권 뽑은 사람들이 지금 속았다고 부들부들거리는데 윤석열 대통령은 딱히 우리를 속인 적이 없다, 후보 때도.
그러니까요.
맞아요. 속인 적이 없어요.
<laughs> 속인 적, 정말 솔직하게 선거운동하셨습니다.
네. 네.
그래서 속지는 않았는데 몰라서 찍었는데 그래서 이제 와서 몰랐다. 막 그렇게까지는 몰랐다 이런 게 있어요. 그래서 알리는 그렇게 정말 쉽게 알리는 그런 것도 필요할 것 같아요. 너무 진지하게 말고. 그래서 우리 손문선 아나운서님도 볼 수 있는 정도의
맞아, 맞아. 맞아요.
네.
어떤 그렇죠.
좀 편하게 볼 수 있는 그거를,
너무 막 핏대 세우는 그런 방송 말고.
네.
예.
그래서 그걸 이제 브레인박이 약간 기획 중이라고 지금.
그러면 좋겠어요.
<laughs> 네네네.
진짜 브레인박 채널에서 그거는 만나시면
네.
여기서 채널지희 홍보해도 되나요?
좋겠어요.
홍보 좀 합시다.
아, 하십시오, 하십시오.
네.
네.
<laughs> 제가 겉핥기 시사를 지금 계획하고 있으니까요.
너무 기대돼요.
채널지희 많은 구독 부탁드립니다. <laughs> 사실 우리 사연자분 남편분 같은 경우만 해도 이게 그래도 중도에 가까운 보수다라고 얘기를 할 수 있는 게 뭐냐면 제 주변에는 정말 극보수, 찐보수들이 진짜 많잖아요.
찐보수. 극우들.
그들을 이제 보수라고 하기도 그렇지만 그들하고 얘기해보면요. 그럼 뭐 지금 상황에서 이재명이 됐으면 달랐겠어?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예. 와, 얘들은 진짜 아무리 대화를 해도 안 되는 거구나. 예, 이런 생각이 들 때가 있죠. 그러니까 우리 사연자분 남편은 그래도 충분히 대화가 가능한 분이다.
맞아.
예. 그다음에 어쨌든 우리 사연자분의 남편분은 너무나 다행이다.
네. 그러니까.
예. 그리고 그 8알은 우리 손문선 아나운서 덕분에.
네네네.
저희 방송할 때도 아 도저히 국민의힘 지지자랑은 못 산다, 못 만난다 그런 의견이 이제 절대 다수였는데 그래도 어떻게 진짜 손문선 아나운서님이 그냥 계셔서 하는 얘기가 아니라 그냥 아내분이 이런 얘기 안 했을까요?
맞아.
네.
뭔가 진짜 많이 희석시켜 드린 것 같아서 또 한번 뿌듯하네요.
네.
<laughs>
네, 그리고 일단 뭐 남편이 민주당을 극혐한다 이렇게 생각하지 않으셔도 될 것 같아요. 사실 그 집권 여당에 대한 불만은 언제든 쌓이게 되어 있기 때문에 예, 이제 꼬시셔가지고 <laughs> 다음 대선 때는 같은 후보를 뽑아보시기 바랍니다.
맞아요. 사이좋게.
네.
네.
78회 다뤘던 사연인데 이거 기억이 저도 많이 납니다.
이거는 그냥 기억나네요.
SM 성향을 가진 아내의 기대에 부응하지 못해 힘든 나날을 보내고 계시던 남자분이 보낸 사연인데 어느 순간부터는 때려달라고 했습니다. 그런데 그건 도저히 못하겠더라고요. 얼마 전 와이프가 술에 취해 울면서 이야기했습니다. 결혼 전 애써머였다고요.
그 성적 취향은 결혼 전에 설명해야 될 의무가 있지 않나. 사기에 의한 혼인으로. 아, 이건 진지하게 말씀드리는 건데요.
네.
혼인 취소를 구하고 싶습니다.
레벨을 좀 두 분이 맞춰서 가보시면 어떨까. 저는 SM 플레이를 좀 좋아하거든요.
아,
미쳤나 봐. 막 어떻게 저런 걸. 근데 접해보니까 저는 좀 제 취향인 거예요. 어디선가 중간에 합의점을 또 찾을 수도 있죠. 두 분이서.
제가 이 남성분이라고 하면 나한테 왜 이러는 거야?
<laughs> 진짜 나는 숨이 막힐 것 같아.
네. 지금 나한테 뭐 하는 거지 지금?
자, 여기서부터 시작해보자. 자, 찰싹. 자, 됐지? 그래, 다음 단계. 찰싹, 찰싹.
그래서 말이 안 돼요.
이 아내분도 두 분 다 정말 즐거움과 <laughs> 행복함으로 갈 수 있는 길을 활짝 여셨으면 좋겠습니다.
아 정말 이런 해답이 있을 수 있다라는 것을 <laughs> 지금 신기했어요. 그래서 제가 한번 소개를 해드리겠습니다. 후기를 써도 실릴지 모르겠습니다. 하지만 많은 분들에게 도움이 될지도 모를 것 같아 이렇게 글 남깁니다. 어쩌면 사람들은 평생 자기 성향을 모를 수도 있지 않을까 해서요. 저도 제 속에 이런 부분이 있는 줄은 몰랐네요. 결론부터 말씀드리면 아내의 성향이 M에서 S로 바뀌었습니다. 도저히 S를 소화하지 못했던 저는 완전한 M이 되었고요.
대박.
아내 역시 자기가 이렇게 될지 몰랐다고 하는데요. 시작은 어느 날 밤이었나 예정된 야근이 생각보다 일찍 마무리되어 집에 들어갔는데 아내가 자위를 하고 있는 걸 목격한 날이었습니다. 화도 나고 억울하기도 하고 방송에서 손하나님이 말씀하신 대로 어떻게 해야 되는지 단계적으로 알려달라. 나보고만 하라고 하지 말고 네가 나한테 해봐라 라고 한 게 반전의 시작이었습니다.
아내가 처음엔 좀 주저하다가 본인도 그동안 제게 좀 미안했는지 평소에 안 하던 욕을 하고 강압적으로 저를 대하는 느낌으로 관계를 가지며 가르치기 시작했는데요. 어라? 근데 이게 너무 마음이 편하고 기분이 좋은 거예요.
어머, 어떡해.
도대체 왜 지금까지 반대로 해볼 생각은 안 했는지 뭔가 새로운 세계를 연 기분이었습니다. 처음엔 아내가 소프트하게 터치를 하거나 모욕적인 말을 하는 수준이었는데 제가 계속 가르쳐달라고 했더니 수위가 점점 세져서 좀 강하게 때리거나 밟거나 침을 뱉거나 짓뭉개는 수준까지 갔습니다. 헌데 하면 할수록 기분이 좋아서 좀 더 요구를 하게 되고 아내도 의외로 그런 저를 보고 기뻐하며 본인 성향에 맞는지 계속 제 요구에 응해주더라고요.
와.
해서 이제는 완전히 아내는 S 역할, 저는 완전히 M 역할로 즐거운 시간을 보내고 있습니다.
대박.
요즘엔 같이 소소하게 도움을 줄 도구를 고르거나 같이 영상을 보면서 연구를 하는 수준까지 이르게 됐어요. 필요한 옷도 좀 사고요. 어쩌면 인간은 자기의 취향을 평생 모르고 살 수도 있겠구나라는 생각이 들어 이렇게 글 남깁니다. M이라고 생각했지만 진짜 S였을 수도 있고 S에 재능이 없다고 생각하지만 진짜 M일 수도 있어요. 역시 뭐든지 해봐야 합니다. 요즘은 매일이 편안하네요.
와.
근데 M이 뭐고 S가 뭐죠?
<laughs>
M이 피학이고
네, M이 이제 수고,
S가 가학.
S가 가학이고.
공. 네.
어쨌든 축하드립니다.
네.
아, 이건 깔끔하네요.
아니, 어떻게 이렇게 됐어?
정말 깔끔하네요.
그러니까요.
첨언이 필요 없다며.
네.
손하나님의 명쾌한 명강의.
단계별로 접근하라.
궁금하신 분 다시 78화를 챙겨보시라.
78입니다.
예.
예.
손하나님의 그 빛나는 조언 덕분에 정말.
이분들이 거의 1년간 섹스리스였다고 해서
네.
네.
그때 네 분 다 뭐 이런저런 시도를 해볼 수는 있겠지만 약간 좀 회의적이셨거든요.
맞아요. 예. 이혼해야 된다고 우리가.
네. 근데 의외로. 네.
이럴 수가 있구나, 진짜.
네.
진짜 극적이네요.
와, 근데 진짜 <laughs> 자꾸 상상하게 됐어.
어쩌면 인간은 자기 취향을 평생 모르고 살 수도 있겠구나. 아마 그런 분들 많을 거예요.
네.
그래서 이제 뭐 이것저것 해봐라 라고 얘기를 하잖아요.
그러니까.
근데 자위도 하시는구나.
<laughs> 방금 톤 그 뭐예요?
자기는 뭐.
<laughs>
아니, 결혼하신 분들이 이제 자위를 한다라는 얘기를.
원래 결혼하고 더 많이 한다고 하던데요.
그게 심지어 짤도 있잖아요. 아내가 친정 갔다. 뭐 아지를 내려. <laughs> 컴퓨터 켜고. 아, 진짜. 아내가 친정 갔다. 바지 내리는 날이다. 나 충격받았어 그때.
저희는 사실 그때 이렇게 되리라고는 상상도 못했잖아요.
그쵸.
굉장히 극적 반전이 있었고 너무, 그러니까 우연이었지만 너무 다행이다. 그리고 우리의 방송이 상당히 큰 도움이 됐다.
그러니까요.
네.
와, 근데 이거는
아니지. 무지한 세 명과 손하나님의 그 진짜 <laughs> 빛나는 조언이지.
선구자.
정말 네, 신의 한 수 같은 조언이었습니다.
<laughs> 맞아요.
어쨌든 부럽네요.
네.
이렇게 아내분하고.
제가 갑자기 기억이 나는데 그때 제가 이제 아, 이거 단계적으로 접근해야 된다.
사실 네.
처음부터 너무 센 거 하면은 거부감이 들 수 있으니까 약한 거부터 이렇게 올라가야 된다라고 했을 때 우리 박지희 아나운서가 그 싫은데 약한 거부터 단계적으로 접근하는 거 더 싫다고 막 <laughs> 안 될 것 같다고.
안 되는 사람도 있겠죠.
아, 있겠죠, 있겠죠.
그렇죠. 예.
그거는 진짜 안 되는 거.
네. 아, 왜냐면 저는 만약에 나중에 제 배우자가 막 그러면 조금 진짜 이혼을 고민할 수 있을 것 같은 <laughs> 생각이 들어가지고 그때 그랬던 거거든요.
그렇죠.
근데 저는 이 성적인 관계, 이게 성관계에 대해서는 부부가 이야기를 해봐서 맞는 걸 찾아가는 게 좀 필요하다. 좀 그렇게 생각해요. 분명히 찾을 수 있는데 노력을 하지 않으면 안 되거든요.
맞아요.
네, 분명히 찾을 수는 있다. 어느 지점에서.
근데 부부 사이에서 사실은 그런 얘기를 제일 많이 해야 되는데 제일 안 하죠. 좀 꺼려하죠.
음.
그래서 저는 그래서 섹스리스가 되는 게 아닌가 싶어요.
근데 우리 사연자분 같은 경우에 기본적으로 두 사람이 이게 속궁합이 되게 잘 맞는 그런 모양이라든지 크기라든지 뭔가 이런
네.
손 조심.
기본적인 예, <laughs> 그런 것들.
<laughs>
네, 그래서 이런 것들이 잘 맞을 수 있는 조건들이 좀 충족되어 있는 상태가 아니었나. 그러니까 너무나 천생연분이었다.
음.
그런 생각이 드네요.
사실 되게 느닷없지 않나요? 야근하고 집에 들어가서 우연히, 너무 우연히 아내가 자유하는 걸 본 거예요. 그러면은 보통 모른 척하거나
야, 우리 아내가 지금 전자서방님과 함께 놀고 있구나.
화나기도 화나고 억울하고 그냥 혼자 좀 상처받고 모른 척하고 이럴 수도 있는데 여기서 또 남편분이 또 어떻게 해야 되는지 나도 좀 알려줘라.
<laughs>
단계적으로 내가 어떻게 좀 잘 해볼 의향이 있다. 알려달라 하니까 아내분도 됐어 하고 이제 이렇게 한 게 아니라 쭈뼛쭈뼛 처음엔 이랬지만 하나씩 알려준 거야. 막. 이런 게 두 분이 사실은 성향이 맞는 부분이 있었다. 그렇잖아요. 그죠?
상담료 받으셔야 되는 거 아니에요? <laughs>
그럴까요? 저도 이제 <laughs> 제 이메일을 하나 띄울까요? <laughs>
문제 있는 성관계 싹 해결.
하나 그 채널 하나 만드시는 게 어떨까요? 그래서 막 제목을 아예 막 말도 안 되게 조신한 걸로 지어가지고 하면은 잘 될 것 같아요. 그렇죠?
아, 제목 반대로.
막 성모 마리아 막 이런 거. <laughs> 괜찮다. 성에 대한 모든 것을 물어보란 말이야.
어머!
괜찮죠? 너무 괜찮죠? 성모 마리아.
좋다.
와, 역시 진짜 브레인박.
좋아, 좋아.
네.
와, 이걸 또
나중에 꼭 기다리고 있겠습니다. <laughs> 근데 진짜 어쨌든 손문선 아나운서 덕분에 이렇게 새 삶을 찾은 한 쌍의 커플이 있습니다.
진짜 뿌듯하네요, 오랜만에.
와, 네.
<laughs>
여기 사연에서 이분들한테는 너무 자연스러운 말인데 일상적으로는 너무 말이 안 되는 게 있어서 웃겼는데 본인도 그동안 제게 좀 미안했는지 평소에 안 하던 욕을 하고 이게 <laughs> 제가 읽으면서 웃겨가지고 미안해서 욕을 하고 강압적으로 저를 대하는 느낌.
네.
<laughs>
아, 본인이 너무 그걸 이제 요구만 하다가 내가 너한테 요구했던 게 이거란 말이야 이러면서 좀 알려주는 느낌으로 막 했나 봐요.
네.
어쨌든 나도 몰랐던 나의 성향.
사람의 인생은 모르는 것이다. 어쨌든 새로운 세계를 만나게 되셔서 너무 이제 축하드리고 싶네요.
정말 축하드립니다.
네.
네, 뭐든지 해봐야 된다는 거 정말 공감합니다. 유독 엄경천 변호사님 말씀 없으셨던 후기 잘 봤고요. <laughs>
이재명 대표님 감사합니다. 덕분에 다시 TV를 봅니다. <laughs>
왜 지킵니까?
유패가 유부녀일 수도 있잖아요.
불법적인 상태가 아니고 <laughs> 남편이 궤도를 이탈하게 만든 죄입니다.
헐.
불법적인 성희소송도 맞잖아요. 혼자 성관계 어떻게 해요 그러면은 성관계를 해야 되고 결혼해야죠.
답변 안 하겠습니다. <laughs>